안녕하세요. 세라맘이에요. 오늘은 정말 특별한 곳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블루리본 서베이에서 선정한 대전의 숨은 보석 롯데백화점 9층에 위치한 향옥찻집이에요. 여러분 여기 진짜 대박인 게 뭔지 아세요? 시그니처 메뉴인 30전 쌍화차인데 30가지 한약 재료가 들어간 진짜 영양 폭탄이에요. 한 잔 마시면 몸이 따뜻해지고 계란 노른자 동동 띄워 한 입 먹어주면 고소함이 미쳤어요. 또 하나의 시그니처 메뉴인 단호박빙수, 이거 진짜 예술 작품이죠. 설탕이나 인공 시럽 대신 100% 국산꿀만 사용해서 달콤하면서 몸에도 좋고 고소한 흑임자 가루를 톡톡 뿌링하면 어른들 입맛 제대로 저격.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음료 하나만 주문하니까 웰컴 디저트와 곁들임 디저트까지 나오니 여기 진짜 혜자 아닌가요? 한국 전통의 맛이 궁금하다면 2년 연속 블루리본 서베이 전국의 맛집에 선정된 롯데백화점 9층 향옥찻집 꼭 저장하세요.